안녕하세요, 모양몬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DLC 출시 이후에 비전 스파이스를 빠르고 쉽게 모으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전에도 비전 스파이스 모으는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요. 이번엔 남청의 원반 출시 이후에 예전보다 좀 더 수월하게 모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스파이스는 이로치를 잡을 때, 알까기를 할 때, 레이드를 돌 때, 포켓몬의 크기를 크게 또는 작게 만들 때, 마지막으로 레어볼을 만들기 위한 재료를 파밍하기 위해서 등등 여러모로 사용할 곳이 많아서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보통 한 번 샌드위치를 사용하게 되면 적게는 한 개에서 많게는 두 개까지 소모되기 때문에 많은 스파이스가 필요합니다. 비전 스파이스를 구하는 방법은 첫 번째, 모두들 알고 있는 레이드 보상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방법. 두 번째는 DLC 이후 추가된 퀘스트를 통해서 레이드보다 확실하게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 레이드의 경우 팔데아, 북신, 블루베리 아카데미에 있는 오성, 육성 레이드를 돌면 낮은 확률로 스파이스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파이스를 많이 주는 레이드가 있습니다. 바로 오 종 스파이스 레이드굴인데요. 이 레이드들은 보상으로 랜덤한 다섯 개의 스파이스가 나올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드 위주로 돌아주면 스파이스를 빠르게 모을 수가 있습니다. DLC 출시 이후 북신의 고장과 테라스탈 돔에서도 육성 레이드가 출현합니다. 팔데아의 경우 육성 레이드로 출현하는 포켓몬이 총 칠십 마리가 있는데요. 그중 여섯 마리의 포켓몬 레이드에서 오 종의 스파이스가 모두 출현합니다. 북신의 고장에서는 스물일곱 개의 레이드 중에서 세 개의 레이드가 오 종의 스파이스를 보상으로 줍니다. 그리고 블루베리 아카데미의 경우도 스물일곱 개의 육성 레이드가 출현하는데요. 그 중에서 여섯 개의 레이드가 오 종의 스파이스를 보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어느 곳에서나 레이드를 돌아도 상관은 없지만 확률로 계산해보면 팔데아의 육성 레이드 중 십일 점 육 퍼센트, 북신의 육성 레이드 중 십일 점 일 퍼센트, 블루베리의 육성 레이드 중 이십이 점 이 퍼센트가 오 종의 스파이스를 드랍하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블루베리 아카데미에서 스파이스 레이드굴을 찾는 것이 가장 빠르고 효율적입니다. 레이드굴을 찾는 방법은 맵을 열어서 육성 레이드를 확인해준 다음 원하는 레이드가 아닐 경우 홈 화면으로 가서 닌텐도 시간을 일 분 전으로 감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맵을 켜서 원하는 레이드가 나왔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됩니다. 레이드 파워 샌드위치를 먹고 레이드를 돌면 보상 아이템의 수를 늘려주기 때문에 먹고 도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레이드 파워 샌드위치 레시피가 궁금하시다면 오른쪽 상단 눌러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혼자서 레이드를 돌기 힘들다면 치지직에서 하는 모양몬 생방송에서 가끔 시참 레이드를 하니까 많이 놀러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두 번째 스파이스 얻는 방법, 퀘스트로 스파이스를 받는 방법입니다. DLC 출시 이후 스파이스를 받는 퀘스트가 추가되었는데요. 레이드와 달리 주는 스파이스의 종류와 개수가 고정되어 있습니다. 한 번밖에 못 받는다는 단점이 있지만 레이드를 돌지 못하는 초보자분들도 쉽게 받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스파이스 주는 퀘스트는 북신의 고장에 있는 테이블보 퀘스트입니다. 이 퀘스트는 지난번에 영상으로 한번 올렸었는데요. 자세한 공략은 오른쪽 위 눌러서 영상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모든 종류의 스파이스를 각각 두 개씩 총 열 개의 스파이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블루베리 아카데미 스토리를 클리어한 이후 받을 수 있는 스파이스 퀘스트입니다. 스토리를 모두 클리어하면 리그부에서 특별 강사를 초대할 수 있습니다.
한번 초대하는데 이백 비피가 소모됩니다. 특별 강사를 초대해서 말을 걸면 포켓몬을 교환하거나 배틀을 할 수 있습니다. 배틀에서 승리하면 단풍이 달콤 스파이스를 세 개, 곤포가 매콤 스파이스를 세 개, 청목이 짭짤 스파이스를 세 개, 타임이 쌉쌀 스파이스를 세 개, 사구하로가 새콤 스파이스를 세 개 보상으로 줍니다. 특별 강사 초대 항목에서 초상화가 보이지 않는다면 다른 강사들과 교환을 진행하다 보면 특별 강사에서 선택할 수 있는 초상화가 늘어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